자, 우선 방향성 잡고 들어가시죠. 엠블렘 이거 괜찮네. 어, 이거 형님 가실만 하고요. 자, 이제 한번 계산해 봅시다. 천오백억 중에 오늘은 천억 세팅이죠. 오백억이면요, 이거는 드메, 빈부위 이렇게 해서 저랑 이제 방송 끄고 나, 나머지 매물 보, 보면 될 것 같고, 천억으로 우리 형님 무기, 보조, 방어구, 보스 장신구 요렇게 한번 봐봅시다. 요렇게 하면 세팅 끝 아니야? 굉장히 괜찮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우리 형님이 이제 이벤트까지 활용하고 여름 기준으로 간다면 제가 볼 때는 이억 라인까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라인으로 맞춰주시면요. 한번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우리 형님, 예, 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장갑 대충 맞추죠. 나중에 쌍크렘으로 바꾸게. 저 형님이 지금 파는 게 쌍크렘인데? 만약에 이십이 성을 안 곁들인다면 이 형님 스펙이면 약간 이렇게 둘둘 하시면은 딱 요 가격 나오거든? 그거 이거야. 이십이 성 하나 낀 나머지 이십일 퍼센트 오알, 이십이 성 안 낀 나머지 이십칠 퍼센트. 요런 느낌으로 이제 보려고 합니다. 삼 회태 형님 가셔야지. 어, 근데 좀 가격대가 좀 빡시네요. 음 나왔어. 아케인만 사시나요? 네, 형님. 아케인 세 개를 한 번에 한번 봅시다. 그리고 지금 전부위 맞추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 다 맞춰야 되잖아. 돈 아끼, 아끼고 아끼긴 해야 돼. 약간 부르는 가격이 좀 살벌하긴 하네요. 아, 저 아케인 왜 이렇게 비싸? 진짜 장갑 크크 왜 이렇게 비싸? 이거 크크로 돈 벌어도 되겠다. 이백오십. 아까 이 형님이 얼마 불렀지? 이백구십 어떠세요? 해서 이백오십. 내가 볼 땐 효율로 따지면요, 사십억 사십억 해가지고 팔십억 가능하고, 이거 백오십억인데, 하, 슈바.
형님, 정말 죄송한데 제가 이십의 아케인 매물이랑 조금 비교를 해봤어서요. 정말 죄송한데 이백이십억이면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찔러보고, 아 그건 좀 하면 그냥 패스해. 아 이거 진짜 에디 졸라 맛있긴 해. 어? 근데 만약에 이거를 이백이십억에 사온다? 그럼 얘네 둘 합쳐가지고 그냥 팔십억이라고 생각하고 사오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이 친구 백사십억이면 칠십억 차이야. 그러면 그 칠십억으로 다른 부위에 힘주면은 또 이게 밸런스를 맞출 수 있습니다. 오! 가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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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이백이십억! 좋습니다. 이건 사! 이건 사! 진짜 손해 아닙니다. 이건 삽시다. 아, 잠깐, 잠깐, 어딨어, 어딨어. 이거 졸라 이득인데? <laughs> 잠깐, 잠깐만. 혹시 방송 보고 계시는 건 아니겠지? 솔직히 저거 사도 되고 이거 사도 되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괜찮아. 그러니까 정능 형님이라 되게 쿨하신 것 같아. 아, 이거 서버 내 매물이긴 한데 이십사 퍼센트면은 한 이십칠 퍼센트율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얘를 팔십억 줄 정도는 절대 아니라고 봐, 나는. 이 정도 급은 그 위점이 깔끔한 이십칠 퍼센트면 좀 인정을 해요. 나중에 또 파는 것도 그렇고. 근데 또 섀도어기 때문에 이 친구 그렇게 효율 나쁘지 않거든요. 한 삼 퍼센트 그냥 딱 증가해서 이십칠 퍼센트예요. 딱 효율 자체는. 아까 이 친구보다 일 퍼센트 정도 낮겠죠. 서버 내 매물 고려하고 additional에서도 일, 이 퍼센트 올라간다고 생각하면요. 윗잠 이십칠 퍼센트에다가 아래잠 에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니 진짜 가해 조금 아까운데 가해시 조금. 자, 우선 이 친구 두 개 살짝만 비교해보고 삼십억을 더 주고 윗잠에서는 이 친구 이십이 퍼센트, 얘는 이제 이십칠 퍼센트급이니까 오 퍼센트 차이. 그 아랫잠도 얘가 이제 이 퍼센트 높으니까 한 칠 퍼센트, 칠, 팔 퍼센트 나는데 삼십억 줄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친구가 추업이 안 돼 있어요. 잡도 안 돼 있고. 그래서 조금 싼 그게 있는 것 같긴 해. <clears throat> 우리 형님들 마지막으로 질문할게요. 이 세 개 중에 형님들이라면 뭐 삼? 나 우선 얘는 안 살 것 같아. <clears throat> 얘는 안 사고 얘 아니면 얘를 사는데 뭐 결론주의니까 요즘 잠재는 그래도 한두 개 좀, 아 잠재래. 추업 안 돼 있는 거 상관없잖아. 어차피 많이 퍼주니까. 근데 팔십오억 맞나? 아, 나 모르겠네. 오케이, 이 친구 가겠습니다. 서버넷 거니까 이렇게 가자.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거 팔십억 주는 거 좀 아까워. 막 엄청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별 하나, 그 별 하나 달면 되는 거고. 형님 딸깍 한번 해봐도 돼요? <coughs> 아, 형님 원하면 눌러봅니다. 근데 또 이거, 아, 슈바 존나 무서운데? 약간 도파민 좀 있으면 되지. 이거 그리고 손해 봐봤자 형님도 얼마나 보겠습니까? 어? 한 번만 눌러봅시다. 어? 아켄 그리고 노작 싸잖아. 뭐 어렵습니까? 어? 이게 어려워요? 이 정도 하는 거지. <coughs> 자, 십팔 성. 자, 형님 지렸어. 자, 이 친구 네 개를 <laughs> 이렇게 사왔는데, 어? 졸라 이뻐요. 졸라 이쁜데, 이제 문제가 뭐냐? 이 네 개를 이렇게 크크까지 해서 포함해서 가져온 가격이 단돈 이백오십억. 가성비 지렸습니다. 이제 십팔 성 이렇게 네 개 효율 나고요. 이 정도면은 이제 크크까지 끼고 아래짬에서 또 졸라 이쁘게 떴기 때문에 내가 볼 때 이제 노칼, 이카 약간 그 발판 정도 마, 마련되는 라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정도가. 이거지? 오케이. 겟도. 아, 현정 형님 hi. 자, 이 친구도 보조도 백사십오억에 해결했습니다. 무기 한번 볼게요. 봐봐, 이거 졸라 싸요. 이런 거 이젠 이거 봐봐요 님들. 이거 다 애공삼이다 이젠 보면. 그쵸? 애공삼이 이백억밖에 안 하는 이 기적의 무기 라인. 당연히 저런 건 안 삽니다. 근데 이거 추업 때문에 얘나 쟤나 똑같은데? 오억 더 줄 필요가 없는 느낌인데? 뭐가 없는데? 단검 싸죠 님들. 진짜 <laughs> 다른 매물 보다가 이제 단검 보면요 진짜 달아. 진짜 미쳤어. 살만한 거는 요 정도. 이거는 진짜 취향 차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썸네 매물 한 번만 다시 볼게요. 이 친구 팔십오억 양심 터졌죠? 안 사요. 이거, 이거 살 수가 없어요. 이거는 양심이 터졌어요. 이거는 아무리 오로라라고 저렇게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 이 친구 이 추에 보홀이죠? 근데 십팔 성입니다. 거기다 럭 플러스 일이 붙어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laughs> 장점이 좀 있죠? 근데 이 친구는 십칠 성이에요. 근데 또 추업이 또 일 추에다 데미야. 추업은 더 좋아요. 근데 이제 그 공격력 삼 퍼센트까지 붙어있어. 근데 이제 별 하나 차이가 여기 보시면요, 공격력 차이 보여요? 백칠십삼 대 백오십구야. 아래가 좀 맞지 않을까? 근데 가격까지 생각하면? 그러니까 이것도 언제 붙을지 모르잖아. 근데 좀 T로 보니까 아래가 맞는데? 이거 갈게요. 첫 관세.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이거는 뭐 절대 손해본 거 아니고요. 우리 형님 진짜 복 받은 줄 알아야 돼. 섀도우한 거. 이거 막 스태프나 막 다른 직업에, 직업이었으면 백억 넘어. 못 구해요, 못 구해. 진짜. 아, 내가 봤던 최고는 이거였어. 이 스타트 이젠 육십오억 스타트 이젠 들어가죠. <laughs> 보호가 졸라 비싸요, 님들. 이거랑 동업이 한 이쯤이네. 일 회네요, 가외시. 이거 무조건 백억 라인이에요. 이, 아, 한 백사십억 라인은 가야지 비슷한 것 같아. 그거 보호가, 야, 나는 길드원 분 중에 그 기억은 안 나. 누가 백억인가 팔십억의 아이템을 샀다고 하는데 전 딱 보여줬는데, 저는 이제 대거를 좀 많이 보니까 어, 이 형님 어디서 좀 가스라이팅 당했나? <laughs> 이러면서 좀 봤는데 진짜 그 정도 하더라고, 레브가. 자, 우리 형님 아무것도 빤스만 입고 오천만. 아, 이 친구 막 이런 거 십칠 성이면 그냥 아무따 그냥 사오는데, 아, 아이, 너무 비싸다. 우선 십칠 성 기준 한번 볼게요. 별값으로는 내가 봤을 때 한 이십억 정도 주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최저가 나름 또 섀도우 기준으로 십이, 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거든요. 뭐 추업 나름 돼 있고 작도 돼 있네요. 작도 이 정도면 돼 있는 겁니다. 그냥 여기다 나머지 십오 퍼센트 완장을 못하구나. 플러스 팔이네. 오십일, 육십, 한 삼십 퍼센트율 나오겠다. 다음 저 이거, 이거, 이거 괜찮은데? 이거 사오죠? 형님 이거 볼 거 없을 것 같은데? 이건 사오죠? 잠깐만요. 바지 이름 뭐야? 셔츠고 상의가 영어로 셔츠, 바지는 팬츠. 봐봐 봐봐, 여긴 또 매물이 아예 없어요. 봐봐, 이런 거는 바지는 이러면 또 직작을 해야 됩니다. 어떤 거든. 이러면은 사올 수가 없습니다. 백억에는요 차라리 이런 거 사가지고 직작 때리는 게 낫지, 저거 별값으로 오십억 못 줘요. 못 줘. 절대 못 줘. 깡통이 이십삼억 정도 하죠. 지금 이 정도 하죠. 유잠이 있었으면 솔직히 직작 할만해요. 근데 유잠이 없잖아. 이젠 유니크까지 천장을 찍으면 칠, 팔억인가 드는 걸로 알아요.
그리고 이젠 레전까지 천장을 찍어버리면 사십억이 들어요. 그럼 결국엔 칠십억이야. 근데 이제 옵션 뽑는 것도 한 이십억에 삼십억 듭니다. 백억이에요, 백억. 근데 여기다가 이제 별까지 단다고 쳐봐요. 백이십억입니다. 이게 내가 대충 계산한 에테른의 직작 얼추 만드는 법. 나 이거 되게 괜찮다고 생각해. 이거 맛돌이야, 형님들. 디코에서 찾아봐도 이런 거 잘 없을 거라 생각해요. 동매물이면. 이걸 갑자기 디코에서 오십억 해주세요 하면은 박제당할 것 같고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이걸로 강단 있게 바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손해 아니에요. 자, 이젠 빤스. 바지가 없어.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좀 기다리는 게 솔직히 답이라고 생각해요. 바지랑 풀찍은. 얘로 가자, 형님. 육억 더 안 줘도 돼. 어차피 에디션은 공짜잖아. 에디션을 두 줄 찍어놓은 것도 아니고. 이 퍼센트에 육억 더 줄 라인이 아니야. 형님, 십칠 성 에테, 흑에테는 두 줄짜리는요. 굳이 이 퍼센트에다가 육억, 칠억을 더 줄 필요가 없어요. 야, 가일링 형님들 요즘 백억 초면은 그냥 삼십 퍼센트네? 아, 지금 방금 이거다 싶은 게 방금 본 여섯 개 다 이거다 싶어가지고. <laughs> 아, 생각보다 싼데? 아니, 가일링은요 형님들 그걸 아셔야 돼. 예전에는 데브가 비쌌어요. 왜? 깡통이 비쌌으니까. 근데 이젠 데브 깡통, 가일링 깡통 싸잖아요. 진짜 싸거든? 그래서 무조건 데브가 더 싸야 맞아. 왜냐면 백사십 제잖아. 가일링은 백육십 제고. 잠재를 돌리던 스타포스를 하던 가일링이 더 들어요. 무조건 더 드는 게 맞는데 더 싸니까 이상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친구랑 딱 비교를 해보면 자까지 끝냈을 때 공격력에서 한 십팔 차이 나고요. 럭에서 한 오십오? 이러면 어... 사로 치면 추업까지 빼고 하면 그냥 십 퍼센트 정도 차이 나거든요. 어 잠깐만, 근데 이거랑 비교해야지. 십성이랑.
이거 갑시다. 이거 졸라 싼데요? 내가 아까 그 딴 거를 막 잘못 본 거 같은데 좀? 괜찮은데 존나? 이게 우선 십칠 몽벨 따위는 씹어 먹는 친구예요. 그냥 아작아작 씹어 먹습니다. 하지만 시세탭 한번 볼게요. 너덜너덜 가위들 한번 볼게요. 뭐야 슈바, 이거 영 회짜리 동효율 친구 칠십억에 팔렸는데? 삽시다. 이거 서버에서 이제 보기 흔하지도 않을 것 같아. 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십이 성 효율을 내주도록 할게요. 십 성 탈벨이면요, 십팔 몽벨도 그냥 이겨요. 아니 마이링 왜 또 백삼십억까지 올라갔대? 잠깐, 유니크 한번 볼게요. 이거는 관세가 백오억, 구 퍼센트에 십오억, 십사억? 잠깐만, 십사억도 아니잖아 슈바. 아, 이거는 형님 유니크 사는 게 맞아. 이거는요 지금 최저가 최저가 비교한 거거든요. 구 퍼센트 올리려고 지금 사십억? 이거 말이 안 됩니다. 이건 나중에 감가 좀 맞을 것 같은데 이 친구는 맞아봤자 십억, 이 친구는 맞으면 이십억 이 정도 받을 것 같아. 얘가 한 칠십억 라인에서 좀 비수기 때 거래될 것 같고, 이 친구는 백억 라인 이렇게 해서 잡으면 돼요. 네, 이 친구로 갈게요. 바로 완료하고요. 아, 진짜 거의 다 끝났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근이랑 도미 비교하고 그것만 이제 파악 끝나면 이제 나머지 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팔천만 됐죠. 와, 다섯 부위 비우고 지금 팔천만이면 우선 일억 그냥 넘죠. 자기랑 이런 거 다 하면 내가 봤을 때 이 정도 세팅이면 일억 중반까지 가요. 초중반. 해방하면 나는 이억까지 간다고 봐요. 노해방이에요. 우선 노해방. 진짜 맛깔나게 효율 진짜 다 보고 관세 최대한 안 내고 세팅했습니다. 고통의 근원. 이 친구를 마지막으로. 아, 나는 흑칠을, 아, 아니다. 도적이니까 구구구 이런 거 효율 좋잖아. 괜찮은 거 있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 서버 너무 없어. 없어도. 그냥 유니크로 볼까? 십칠 성 공짜라고 생각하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랑 이젠 봐야 되는 건 돔이죠. 백억? 이러면 나는 무조건 이게 맞다고 봐요. 여튼 우리 형님이 나중에 칠 세까지 간다고 했을 때 이 친구랑 이십이 성 도미랑 이 친구가 십칠 성인 기준으로 진짜 차이가 거의 안 납니다. 가격이 두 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고 형님이 이제 어? 저 그럼 십팔 도미 갈게요 하면은 칠흑 세팅 자체가 깨지고 효율 자체도 안 나와요. value가 너무 낮아. 백육십 대요. 우선 우리 형님 칠흑은요, 우리 형님이 십칠 성 바르고 푸악공장만 은근 비싸거든요. 예시 보여드릴게요. 우리 형님 이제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이벤트 다 활용하려면 이런 식으로 해서 가격이 여튼 올라서 팔 수도 있어요. 잡내 이런 거 말고 구육육 막 이런 애들 있죠. 오십억에 사고 푸악공이랑 형님이 십칠 성 강화권만 팔아도 나중에 진짜 육십, 칠십억에 팔 수 있어. 손해가 안 봐요. 사 회짜리로 치더라도. 경매장 룰이 그래요. 그래서 지금 도미 자체가 우선 굉장히 좀 뭐랄까 매물 자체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 이제 서버 내 매물 없죠. 지금은 안 사는 거 추천드리고 지금 나머지까지 한번 비교해보고 한번 들어가 봅시다. 유니크로만 봅시다 형님. 칠흑에서 굳이 이십칠 퍼센트 안 땡겨도 될 것 같아. 우선 제 것도 보여드리면 <clears throat> 칠흑 이러죠. 구육육. 구육육 이러죠. 이래도 육만 스펙 나오고 전투력 일억 오천만 나와요. 여기 십칠 성에 여기 십팔 성. 크, 크도 아니야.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도 리레가 삼인데도 이런데도 육만 라인이 충분히 된다는 거야. 루컨 마긴 이렇게 잠재값이 적은 친구들은 최대한 레전더리로 구구구 가고, 이렇게 고근 뭐 몽베 이렇게 이제 비싼 얘들 있지. 그런 얘들은 이젠 이십칠 퍼센트 아니 그 구육육으로 가면 돼요. 구구육이나. 이 친구도 한번 볼까요?
얘도 또 레전 싸네? 고근이 비싸네. 그냥 고근 빼고 다 갈만하네요. 이십육억이고 사십억 라인이죠. 고급만 유니크 가고 나머지 구구구로 세팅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최종 스펙 얼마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